투표는 일곱 건 적발됐습니다. 허위 신고됐거나 자신도 모르게 대리투표가 된 유권자 스물아홉 명은 오늘 정상적으로 투표할 수 있습니다. 소비 심리 회복이 지연되고 국제 원자재 가격 상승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등 대내외 변수로 국내 경제 상황도 불안합니다만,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대구와 경북의 중소기업 경기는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입니다. 특히 지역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중소기업의 생산 설비 가동률이 상승하는 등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태연 기자입니다.
칠곡군 왜관읍에서 엘시디 티비 부품을 생산해 엘지와 삼성 등 대기업에 제공하는 이 업체는 올해 들어 주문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 등 각종 악재로 경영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술 개발에 집중하며 경쟁력을 꾸준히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올해 목표 매출액은 사백억 원, 지난해 매출액 이백사십억 원을 훌쩍 뛰어넘는 역대 최대 실적을 올릴 것으로 예상합니다. 현재 생산설비 가동률도 육십오 퍼센트로 사십 퍼센트대에 머무르던 지난해보다 가동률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올해부터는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시장도 확대하고 그다음에 또 우리 고객 수요도 다양하게 만들고 있는 중이고 그다음에 신제품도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올해는 그래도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 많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술력이 뛰어난 지역 강소 제조업을 중심으로 경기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중앙회가 최근 대구 경북 지역 중소기업 삼백칠십 개를 대상으로 경기 전망을 조사했는데 유월 기업 경기 전망 지수는 팔십삼 점 이로 전달 팔십이 점 삼과 비교해 영 점 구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경기 전망 지수는 넉 달째 상승하고 있고 이천십팔 년 유월 경기 전망 지수 팔십육 점 팔 이후 사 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오월 지역 제조업 경기 실사지수도 팔십오 점 오로 중소기업 중앙회가 조사를 시작한 이천십칠 년 일월 이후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지난 사월 대구와 경북 중소제조업 생산설비 가동률 역시 칠십이 점 일 퍼센트로 넉 달 연속 상승했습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와 손실보상 지원책 등과 새 정부 출범에 따른 기대감 등으로 인해 사 개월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러나 현 시점에서 지역 중소기업 경기 회복 조짐은 코로나십구 기저효과로 인한 반짝 회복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 러시아